천오백사십오 년 십이 세의 명종이 조선의 십삼 대 왕으로 즉위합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를 이은 명종은 정치적 경험이 전무했고 이로 인해 조정은 심각한 권력 공백에 빠집니다. 선왕 인종의 갑작스러운 승하로 문정왕후는 아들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 수렴청정을 준비하며 조선 역사상 가장 치열한 권력투쟁의 서막이 오릅니다. 문정왕후는 공식적으로 수렴청정을 시작하며 왕실의 권력을 장악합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권력은 그의 동생 윤원형을 비롯한 외척 세력에게로 넘어갑니다. 윤원형은 훈구파와 결탁하여 정치적 기반을 다지며 사림파와의 갈등을 심화시킵니다. 이 시기부터 척신 정치의 폐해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윤원형을 중심으로 한 척신 세력은 부정부패와 토지 겸병을 일삼으며 백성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명종이 성장하며 친정을 원했지만 문정왕후는 오히려 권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는 왕권과 외척 세력 사이의 심각한 갈등으로 이어지며 조선 정치의 불안정성을 가속화시킵니다. 사림파 학자들이 척신 정치의 부패를 비판하며 명종의 친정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문정왕후와 윤원형은 을사사화를 통해 이들을 무자비하게 숙청합니다. 이는 권력 유지를 위한 폭력적 억압으로 조선 정치의 분열을 더욱 깊게 만드는 결과를 낳습니다. 명종은 점차 모후의 그늘에 갇힌 왕이 되어갑니다. 문정왕후의 죽음 후 윤원형이 축출되며 척신 정치는 종식되지만 그 영향은 오래갑니다. 명종은 평생 외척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조선은 본격적인 붕당 정치의 시대로 접어듭니다. 문정왕후의 권력 투쟁은 단기적으로 왕실을 지켰지만 장기적으로 조선 정치의 불안정성을 고착화시킨 셈입니다.